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우리 생활에 Givers gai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주는 자가 얻는다. 우리는 조금 조금 많이 얻으려고 그러는데 이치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주면 언젠가는 다시 후하게 돌아옵니다. 좋은 중고차를 드리면 좋은 고객, 재구매가 이루어지는 멋진 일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일 톤 포터, 거기에 윙바디입니다. 윙바디. 이천십삼 년에 등록한 포터 투 초장축 슈퍼캡의 윙바디입니다. 윙바디는 일반 탑차보다 높이가 약 백칠십 이상 되는 높이입니다. 이것 또한, 어, 장점은 이 윙바디는 수동이 있고 자동인데 이것은 전동입니다. 보통 수동은 끈을 달아서 이렇게 열고 내릴 대로 끈으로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이것은 스위치 하나로 딱딱딱딱 하면서 날개가 열리는 윙윙윙 소리 하면서 날개가 윙윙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윙윙윙 윙바디입니다. 전동입니다. 가죽 시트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이천십삼 년 등록에 십구만 삼천 킬로미터를 뛰었고 후방 감지기, 그리고 백삼십삼 마력의 육 단 수동 미션입니다. 내비게이션이 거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타이어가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정말 좋습니다. 눈길에 빗길에 봄, 가을 상관없이 정말 좋은 차입니다. 이 차는 위탁 차량입니다. 위탁 차량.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품용이 아닌 위탁입니다. 고객님께서 이 가격을 받아달라 해서 이 가격 대신해서 팔아드린 겁니다. 그러면, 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전비가 저렴합니다. 바로 과표하기 때문에 이전비가 저렴합니다. 둘째로 상사에서 들어가는 부대비용 중에서 네, 이런 이전비가 저렴합니다. 또 한 가지, 어, 현금 영수증이 안 됩니다. 현금 영수증 어차피 혜택 받아봤자 뭐 몇백 원, 몇천 원밖에 안 되는데 차라리 이전비에서 훨씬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가지 옵션과 기능을 탑재한 윙바디입니다. 일 톤 포터의 초장축 슈퍼캡 윙바디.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가져가서 보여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님이 원하신다면 당일 이전 등록에서 출고까지 가능하고, 정말 이 차에 대한 목적, 내가 뭘 사야 될지 모를 때 차량 유지비, 세금, 보험, 기타 관리비 모든 것에 대한 컨설팅 전문으로 해드립니다. 가지고 계신 차의 노후 폐차 같은 것도 전문으로 해드립니다. 이천십삼 년에 포터 투 윙바디입니다. 초장축 슈퍼캡 십구만 삼천 킬로미터의 수동 위탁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팔백오십만 원입니다.